알리슈퍼세일 미니컴퓨터 추천. 반값 51% 할인. 게임의 세계를 확장시킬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FIREBAT A6 미니 PC입니다. 고사양 게임에 최적화된 이 제품 AMD R7 6800H 프로세서로 어떤 게임도 매끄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속도로 고민하지 마세요. Dual band 와이파이 6과 BT 5.2의 지원으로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최대 51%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많은 게이머분들이 빠른 기술 지원과 탁월한 성능에 만족했다고 하니 지금 바로 FIREBAT A6의 놀라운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초소형 강자의 파워풀한 반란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의 공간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뛰어난 이동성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CHUWI LarkBox X 미니 PC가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친구는 12세대 인텔 프로세서와 12GB 램으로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512GB SSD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자랑합니다. 정말 초소형 사이즈라 책상 위 공간 절약에 도움을 주며 약 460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성도 뛰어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 최신 와이파이 6와 블루투스 5.2의 기술로 연결성도 훌륭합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작고 가벼워 출장 시에도 휴대하기 좋았다고 하더군요. 성능도 기대 이상이라며 매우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셨습니다. 초소형 CHUWI LarkBox X 지금 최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가격과 성능 모두를 만족시킬 초소형 고성능 미니 PC MLLSE 미니PC M2 에어입니다. 혹시 고성능 제품이 필요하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였거나 공간 제약 때문에 불편했던 적이 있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주세요. 인텔 N4000을 탑재해 가성비가 뛰어나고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좁은 공간에도 딱 맞습니다. 6기가 램과 128기가 롬 덕에 효율적인 작업도 문제없죠. 최대 18% 할인 기회까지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